오늘은 여호와의 군대로 부르심 예배하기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굽의 10번째 재앙, 모든 장자의 죽음의 재앙이 임하자 드디어 고집이 센 바로도 두 손을 들고 항복하였습니다. 망연자실한 바로는 그 밤에 모세를 불러서 말합니다. 출애굽기 12장 31절 말씀 보겠습니다. 너희와 이스라엘 자손은 일어나 내 백성 가운데서 떠나 너희의 말대로 가서 여호와를 섬기며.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만턴 이집트를 떠나게 됩니다. 37절 말씀에 보니까 그 수가 장정만, 그러니까 어른 20세 이상 장정만 60만 정도였고 여자와 어린이까지 합하면 모두 200만 정도 될 것이라고 학자들은 추정합니다. 야곱의 식구 70명이 애굽의 국무총리 요셉의 초청으로 애굽으로 이주하고 나서 430년 동안 그렇게 늘어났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해야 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12장 41절 말씀입니다. 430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은즉, 이스라엘 백성을 여호와의 군대라고 부른다는 점입니다. 인간적인 관점으로 보면 정말로 어이없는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의 노예로서 군사훈련을 한 번도 받은 적이 없을 뿐만 아니라 오합지졸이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여호와의 군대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애굽 바로왕의 입장에서 볼 때 군사적인 측면으로 이스라엘 백성은 오합지졸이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합지졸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군대라고 부르는 단 하나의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께 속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신자들을 부르는 여러 가지 명칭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청지기, 하나님의 군대, 그리고 그리스도의 신부, 이렇게 다양한 이름으로 우리들을 부릅니다.
이 명칭들은 각각 강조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이렇게 말하면 만왕의 왕인 하나님의 통치와 주도권을 강조하고 있는 표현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영적인 아버지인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통해서 그분의 사랑과 보호하심을 받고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청지기, 이렇게 표현할 때는 주인과 종의 관계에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잘 인수하고 충성할 것을 강조하는 그러한 말입니다. 그런데 출애굽할 때에 유독 이스라엘 백성을 가리켜서 여호와의 군대, 이렇게 부릅니다. 그것은 이스라엘에 붙여진 공식적인 첫 번째 명칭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특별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은 원래 그런 분입니다. 시원찮다고 생각되는 사람들만 택합니다. 사람들 보기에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에 정말 저 사람들이 어떤 힘이 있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만 택하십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과 동행할 때에 어떠한 일이 생기는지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이 오합지졸 이스라엘 백성을 여호와의 군대, 이렇게 부르시는 것도 똑같은 맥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나 우리들이나 형편없이 부족하고 나약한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이스라엘 백성을 결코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십니다. 실패와 좌절, 시행착오와 낙심, 심지어는 배신과 변절까지 용납하여서 새로 출발하도록 그렇게 허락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대와 신뢰는 우리가 소망을 품을 수 있는 유일한 근거입니다. 이 오늘 군대로 번역된 체바오트라는 히브리어 단어는 성경 곳곳에서 여러 가지 뜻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군대라는 뜻으로는 출애굽기 6장 26절, 12장 17절, 사사기 9장 29절, 여기에서는 군대라는 단어로 이 단어를 번역하고 있습니다. 민수기 1장 22절에서는 싸움이라는 뜻으로 번역했고, 만군의 뜻이라는 단어로는 사무엘상 1장 11절에, 용사라는 뜻은 사무엘하 10장 7절에, 천군이라는 뜻으로는 시편 103편 21절 등의 다양한 뜻으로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자신이 애굽에서 구원해낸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너희의 군대 이렇게 부르신 것은 여호와를 섬기는 일이 용맹한 군사의 온전한 헌신과 같아야 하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이 군대에서처럼 치밀하게 조직되고 정해진 규율에 따라서 진행되어야 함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에서 아무런 훈련이나 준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해야 하는지 알지 못하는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이와 동일한 의미로 신약에서도 복음을 전하는 일에 헌신하는 사람을 가리켜서 주의 군사라고 빌립보서 2장 25절에 표현하고 있습니다. 군사로 모집된 사람은 언제나 모집한 자를 기쁘시게 해야 합니다. 오늘날 성도로 부름받은 우리들은 과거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의 군사로 쓰임받기 위해 하나님의 군사로 부름받은 성도들입니다. 따라서 우리 개인의 욕심이나 생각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주신 능력으로 강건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우리들을 죄에서 구원하시어 사단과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시려고 우리를 모집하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하는 사명을 띠고 있는 분이 바로 여러분 한 분 한 분이십니다. 출애굽기 6장 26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스라엘을 군대라고 표현하셨습니다. 그러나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출애굽할 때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실 군대라고 표현하기에는 적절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오랜 세월을 강제 노동에 시달렸을 뿐만 아니라 군사훈련도 받지 못했고 군사로서의 무기도 갖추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굳이 이스라엘을 군대라고 칭하고 계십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도망쳐 나온 것이 아니라 애굽의 신들과 바로를 굴복시키고 당당히 나왔기 때문입니다. 또한 출애굽한 이스라엘에게는 앞에 놓인 대적들을 쳐 부수고 앞으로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 할 사명이 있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게 여호와의 군대라는 명칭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을 여호와의 군대로 부르신 목적이 있습니다. 그 목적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군대라는 표현은 싸울 대상이 있었음을 알려줍니다. 적이 없으면 군대라는 표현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싸울 대상은 과연 누구일까요? 에베소서 6장 12절에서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함이라. 군대는 전쟁을 위하여 존재합니다. 세상은 영적 전쟁터라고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더욱이 출애굽 당시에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오합지졸 이스라엘 백성이 상대해야 할 세계는, 상대해야 할 전쟁터의 사람들은 이방 신들과 미신으로 가득한 미혹의 세상이었습니다. 그들이 싸워야 할 최우선의 과제는 바로 그들이 싸워 나가야 할 것이 최우선의 과제이며 그에 대한 인식을 확실히 하라는 의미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군대로 부르셨습니다. 두 번째로 여호와의 군대라는 표현은 훈련과 사명 완수 그리고 궁극적인 승리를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지기 위해 존재하는 군대는 없습니다. 모두가 승리를 위하여 철저한 훈련을 받습니다. 궁극적으로 승리하려면 크고 작은 목표와 사명을 완수해야 합니다. 그런데 현실은 보기보다 넉넉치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전혀 훈련되어 있지 않을 뿐만 아니라 막강 최고의 애굽 군대와 맞서야 했을 뿐만 아니라 또한 앞으로 만나게 될 가나안 땅의 수많은 군대도 역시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훨씬 더 크고 힘이 센 그러한 민족들이었습니다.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전혀 승산이 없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과 싸우기 위해서 스스로 맞서는 그런 사람들은 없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이 그들을 부르신 이유는 하나님 자신이 전지전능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모든 것을 예비하고 계셨습니다. 세 번째로 여호와의 군대라는 말씀은 알렉산더 군대, 히틀러의 군대와 같은 인간적인 군대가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군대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령관은 당연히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이 군대는 오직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며 그 명령에 따르기만 하면 됩니다. 승리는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기 때문입니다.
알렉산더 대왕이 한 성읍을 치려고 성문 앞으로 나아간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병사를 300도 아니고 3000도 아닌 30명만, 30만이 아니라 30명만 대동하고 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성주를 향하여서 소리칩니다. 순순히 항복하라! 성주는 병사의 수를 보고는 코웃음을 쳤다고 합니다. 무엇을 보고 내가 항복해야 하는가? 이렇게 알렉산더 대왕에게 물었다고 합니다. 그러자 알렉산더 대왕은 병사들을 높은 절벽 위에 세우고 명령했습니다. 앞으로 가! 그 명령이 떨어지자마자 병사들은 아무것도 없는 허공에 발을 내디뎠고 차례차례 절벽에서 떨어졌다고 합니다. 병사 누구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 끔찍하고 몸서리 쳐지는 광경을 본 성주는 성문을 스스로 열고 알렉산더 대왕에게 무릎을 꿇었다고 합니다. 인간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도 이러한 승리를 거둘 수 있는 것을 보여주는 예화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런 알렉산더 대왕과 같은 잔인한 사령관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동시에 전지전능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럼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을 여호와의 군대임을 자각하는 데에 광야 생활 40년이라는 오랜 시간과 훈련이 필요했을 뿐만 아니라 이 훈련을 받으면서도 이스라엘 백성은 그들의 영적 전쟁터를 타령하여서 애굽으로 돌아갈 것을 열망하고 또한 시시때때로 원망했습니다. 여호와의 군대인 성도들이 바라보아서는 안 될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주변 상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변 상황들을 바라보니까 원망할 수밖에 없고 불평할 수밖에 없습니다. 둘째는 나약한 나 자신입니다. 나 자신은 힘도 없고 능력도 없습니다. 그런 두 가지 상황을 바라보면 백전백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호와의 군대는 오직 하나님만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절대적으로 순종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오합지졸 이스라엘 백성을 여호와의 군대로 구별하신 거룩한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구별하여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신 목적과 동일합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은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무엇인가? 이러한 질문을 가장 먼저 묻고 있습니다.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 무엇일까요? 그 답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존재 목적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동시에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가장 기본적인 길, 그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예배입니다. 하나님이 10가지 재앙을 통하여서 애굽의 바로와 줄다리기를 하신 주제는 오직 예배입니다. 출애굽 사건의 최종 목적은 한마디로 말해서 이스라엘에게 예배를 받으시는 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예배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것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사람이 죽어서 육체를 땅에 묻고 나서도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죽음 마당에 무슨 할 일 하겠지만 할 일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 일은 요한계시록 14장 6절에서 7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주하는 자들 곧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그가 큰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여기서 영원한 복음이란 죽음 너머에서도 통용되는 복음이란 뜻입니다. 모든 민족 또는 인간이라면 누구나 예외 없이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을 만드신 이를 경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이 곧 예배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죽은 이후에도 할 일로 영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일입니다. 예배는 우리가 이 땅을 딛고 살지만 하늘의 능력과 기쁨을 미리 맛보도록 하나님이 허락하신 가장 큰 선물입니다. 또한 이 예배는 죽었던 영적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친히 고안하신 영적 프로그램이라는 점에서도 중요합니다.
예배에 대하여 전혀 아는 게 없었던 사람들도 하나님을 예배드리기 위해 모입니다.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고 애를 씁니다. 그러는 동안 예배자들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점점 더 하나님을 알아가고 성숙한 신앙인이 되어갑니다. 이것이 바로 예배가 지닌 은혜의 이중 구조입니다. 하나님은 예배할 줄 모르던 오합지졸의 노예 출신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로 데리고 가서 예배하는 법을 가르치십니다. 그 예배를 통하여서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명실공히 여호와의 군대로 그 위용을 갖춰가고 있습니다. 교회사를 돌아보면 예배를 위하여 목숨을 걸었던 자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에 의해서 교회의 아름다운 생명이 이어져 왔습니다. 초대교회 교인들은 목숨을 걸고 지하 무덤 카타콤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들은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자신의 지위, 재산, 신분 등을 기꺼이 포기했고 때로는 죽음까지 당했습니다. 청교도들은 신앙 고백에 합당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기꺼이 대서양의 무서운 파도에 몸을 실었습니다. 오늘도 세계 곳곳에서는 목숨을 걸고 예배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박해와 죽음을, 핍박을 두려워하지 않고 예배드리는 그분들의 신앙에 우리는 경의를 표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분들은 한 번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온 마음을 다해 준비할 뿐만 아니라 목숨까지 내어놓고 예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떠한 마음으로 예배하고 있습니까? 또 우리는 어떻게 예배해야 합니까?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예배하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4장 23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 말씀은 우리의 영으로, 즉 우리의 온 마음으로, 진실한 마음으로 모든 순간에 예배해야 함을 가르치신 것입니다. 즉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교회 밖의 일상생활에서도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을 부여받은 존재들로서 거룩하고 진실한 마음과 정신으로 참된 진리의 가르침을 따라서 주어진 삶을 열심히 살아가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으로 예배자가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예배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고 그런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참된 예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노예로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께 예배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우리에게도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 그들을 하나님의 군대, 여호와의 군대라고 부르셨습니다. 우리를 부르신 목적 무엇이겠습니까? 그 목적을 베드로전서 2장 9절에서 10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함께 이 말씀을 읽음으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아멘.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